안녕하세요. 잼민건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주기율표, 주기율표의 일 번 원소 수소에 대해서 탐독해보려고 합니다. 수소의 특징은 우주에서 제일 가벼우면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원소입니다. 또 수소는 산소와 결합해 물 분자를 만드는데 이것이 인간 생명활동에 꼭 필요한 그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이 맞고, 그래서 수소가 없었으면은 생명체는 꿈도 못 꿨을 겁, 꿈도 못 꿨을 겁니다. 수소 분자는 암모니아나 메탄올 등의 화학산업과 정유산업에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소의 생-, 생산하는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은 세 가지라고 얼마 전까지는 나오다가 핑크 수소가 얼마 전에 생겨서 네 가지가 됐답니다. 그레이 수소입니다. 먼저 지금 가장 많이 유통되고 있는 방법이고요. 화석연료를 통해 수소를 생산하는 건데, 어, 이게 온실가스 배출이 많아서 그래서 친환경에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블루 수소라는 생산 방법을 찾아냈는데요. 그 블루 수소로 생산 방법을 채택하면은 그러면은 화석연료를 통해 수소를 생산하는 건 맞지만, 하지만 씨씨유에스 같은 이제 온실가스나 유해가스들이 발생할 때 그때 그것을 제거함으로써 이제 한층 더 친환경에 가까워졌다고 할 수 있고, 그린 수소는 물을 전기 분해해서 수소를 생산하는 것이고, 핑크 수소는 그린 수소에다가 원자력 발전이라는 전제를 붙여준 것입니다. 이제 수소의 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갑자기 웬 우주왕복선 사진이냐고요? 이걸 보면은, 이거 하-, 보다 보면은 그러면 왠지 알게 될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 디엔에이입니다. 아데닌의 질소 원자가 티민의 수소 원자를 끌어당기고 티민의 산소 원자가 아데닌의 수소 원자를 끌어당겨서 아데닌과 티민이 수소 결합을 합니다. 구아닌의 산소 원자와 시토신의 수소 원자를 끌어당겨서 시토신의 질소 원자와 산소 원자가 구아닌의 수소 원자를 끌어당기고, 그래서 구아닌과 시토신이 수소 결합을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디엔에이의 이중 나선 구조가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수소 여-, 결합이 끊어졌는 디엔에이는 복제 단백질이 와서 디엔에이를 복제해줍니다.
두 번째, 우주왕복선입니다. 수소가스의 연소로 얻어지는 에너지는 같은 양의 천연 메탄가스의 약 이 점 오 배에 해당합니다. 이 에너지는 우주왕복선의 발사 등에 이용되었는데요. 우주왕복선을 한 기 발사하는데 약 백오십만 리터의 액체수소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나사가 이때까지 발사했는 우주왕복선이 총 다섯 대니까 그거 한 대당 한 번씩만 발사했다고 쳐봐도 칠십오, 칠백오십만 리터인데 돈 많았겠네요. 수소 연리, 연료 전지차가 세 번째로 사용되는 예인데요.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으로 인해 전기 모터가 작동을 할 때 그때 그 화학 반응의 부산물로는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친환경적이라고 많이들 알려져 있지만 하지만 일단 수소 생산하는 과정 자체가 아직 그린 수소와 핑크 수소가 완전히 시장, 상용화가 되지 않은 이유 때문에 아직 그레이 수소랑 블루 수소가 많이 채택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생산하는 것 자체가 친환경적이지 않을 뿐더러 주행 성능도 전기차의 단거리에는 못 미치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대차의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파이브 기준으로 백 킬로미터를 가는데 육, 칠천 원 정도가 들지만 하지만 넥쏘는 백 킬로미터를 가는데 만 원 이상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 그리고 여기에 넣지는 않았지만 네 번째로 수소폭탄이 있습니다. 이 수소폭탄은 중수소와 삼중수소라는, 어, 수소의 동위원소를 사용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서 중수소는, 어, 양성자, 수소가 원래 양성자 하나가 원자핵이 있고 그 주변을 전자 하나가 도는 방식인데, 그런데 그 양성자에 중성자 하나가 붙으면 중수소, 중성자 두 개가 붙으면 삼중수소라고 합니다. 그 이렇게 원자 번호는 같지만 질량이 다른 원소, 원소들을 동위원소라고 합니다. 이제 어, 중수소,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면서 폭발, 폭발하는 것이 수소폭탄의 원리입니다. 수소, 그리고 언급하지 않은 특징이 하나 있지만 수소는 폭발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잘못 사용했다가는 힌덴부르크호 참사와 같은 사건들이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천구, 아, 예, 이월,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목요일 조선경제에 실려있던 한 기사인데요. 지금 여기서도 볼 수 있다시피 요즘 신문에서는 수소를 많이 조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치-, 수소가 친환경 에너지로 도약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상 잼민건웅의 주기율표 이야기 첫 번째 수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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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